옛 가야의 숨결을 느끼고 싶은 당신에게 이 숲을 추천합니다. 신비로운 전설을 만날 수 있는 곳. 가야의 혼을 품은 김해 무척산으로 떠나봅니다. 산세가 아름다워 견줄 만한 산이 없다고 이름 지어진 김해 무척산. 높이에 비해 오르는 길이 쉽지 않은데요. 그래도 묵묵히 산을 오르다 보면 자연의 모든 것이 친구가 됩니다. 험준한 길을 오르는 수고가 아깝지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 가야의 옛 이야기가 담긴 사찰, 모은암입니다. 모은암은 수로왕이 어머니를 그리며 지었다고 하기도 하고 수로왕비가 인도의 어머니를 위해 지었다고도 하는데요.
모은암은 가야의 뿌리가 되는 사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극락전 앞에 놓인 커다란 바위는 모암바위입니다. 모암바위는 절의 신비로움을 더하며 사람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산을 오르다 보면 무척산의 자랑, 천지폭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숲속의 폭포치고는 꽤 큰 편인데요. 이토록 많은 물은 어디서 쏟아지는 걸까요? 그 비밀은 산 위에 있습니다. 산등성이에 숨은 작은 연못, 바로 천지못입니다. 산 위에 이런 호수가 있다니 정말 놀랍습니다. 연못은 그야말로 산을 비추는 거울 같네요. 천지못은 우리나라에 단 세 곳밖에 없는 산정호수입니다.
하늘과 가까운 연못엔 운치 있는 정자가 있는데요. 그 이름도 하늘과 통한다는 통천정입니다. 무척산 호수는 가야와 깊은 인연이 있습니다. 천지못 덕분에 수로왕의 장례를 치를 수 있었죠. 1500여 년 전의 전설이 아직 연못에 남아 있습니다. 가야의 옛 이야기를 품은 아름다운 산. 돌 하나 풀 하나에 서린 가락국의 전설은 무척산의 신비로운 풍경이 되었습니다.